아, 또 실수하네. 또, 또! 오, 한정, 그만. 아, 니. 알겠다고. 아, 어떤 걸 막 바치지? 식물을 바치라는데. 이런 거 같은 걸 바치라는 건가? 이거 바칠 수 있냐? 할래? 되냐? 환상식물. 근데 환상식물이 이렇게 중요하냐? 그냥 하지. 아, 이벤트 참여 진짜 어렵네. 어, 아이. 어, 아, 그냥 영상 여기까지 할까? 잠깐만, 근데 나 요게 많잖아. 그 대나무. 대나무 딱 한 개만 사용하자. 대나무, 대나무를 어떻게 할 거냐면, 내가 보니까 요걸 받치더라. 받쳐볼게. 먹냐? 먹어! 먹어! 어, 너 먹, 근데 먹이는 어떻게 주냐? 얘들아, 먹이 주는 방법 알면 좀 도와주라. 아, 뭐냐고! 삼, 이제 영 점 오 그램 이상은 돼야 된다고?
영 점 오 그램을 먹는다고? 먹었냐? 먹냐? 보자. 영 점 오 그램부터 시작한 거지. 여기에서 요건 안 될 것 같고, 블루베리 안 되고 옥수수 될 것 같은데, 옥수수 무겁고 당근 안 되고 엄청 작은 거 너무 작아서 안 되고, 어, 당근 될만한데. 아, 내 비상식량. 아, 아깝다, 비상식량. 아, 아, 딱 영 점. 아, 요거라도 뭐, 먹일까? 요거라도 먹어. 아, 맞다. 요거 친구하자 그런 거지. 아, 빨리야. 어, 먹었냐? 먹었다! 이제 몇 개 남았지? 한 개? 이제 뭐 먹어? 영 점 삼? 오케이. 영 점 삼, 영 점 삼. 요, 가깝다. 요거라도 먹어서 힘내. 요거라도 먹어. 잘 먹어. 어, 맞아? 영 점 이? 잠깐, 잠깐. 요거 먹어. 이거 가벼워. 먹어. 아, 조금만 더 무거워서 안 먹어? 편식쟁이네. 얘 편식하네. 편식 엄청 간다, 너. 아, 토마토 진짜 무겁다. 토마토 진짜 무겁다. 아, 제발. 랜덤 룰렛. 코딱지만한. 아, 블루베리! 블루베리가 있었지? 어, 있다! 생겼다, 생겼다! 요거 먹여.
요거라도 먹여. 먹자. 응, 잘 먹어. 어허? 못 참지. 어, 나이스 코코넛. 그 다음 다 쓰레기입니다. 코코넛, 아, 왜. 코코넛 달. 따뜻. 같이 자라게 할까? 오케이. 언젠간 얘 몇 개 했지? 오십마다 뭐 하는 거지? 잠깐만. 삼, 뭐해? 영 점 영오? 진짜 가벼운 거. 씨앗 먹일 수 있나? 뭐야? 뭐야, 요거. 신화? 에그? 에그인가? 뭐지? 신화? 에그말인가? 에그 박사. 여기 뭐지? 하다 보면 나오겠지. 아니. 아, 근데 영 점 오.
어, 뭐야, 영 점 오 킬로그램 못 먹히잖아, 그럼. 야, 그럼 영 점 오 킬로그램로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여기에서 나올 거. 안 나온다. 아, 엄청 얇은 거 없나? 왜 다 안 좋은 거야? 왜 다 꽝이야? 아니! 야, 영 점 오짜리 없어. 요거나 먹어. 초고도 비만아. 이어 초고도 비만. 아니, 초고도 날씬이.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? 그럼 빠이요. 응, 구독, 좋아요, 응, 가이. 따따따따이. 아, мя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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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мя우. мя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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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мя우. мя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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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мя우. мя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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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мя우. мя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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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мя우.